네, 십칠 번 다음 중 이 두 수의 공배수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. 자, 그럼 얘들아, 공배수라는 것은 어떻게 구하죠? 최소 공배수의 배수잖아요. 한번 적어볼까요? 최소 공배수, 최소 공배수의 배수다라는 것을 이용을 할 거예요. 자, 그래서 우리 두 수의 최소 공배수를 먼저 구해보자고. 자, 두 수를요 먼저 이렇게 세로로 한번 적어봐줘. 삼의 제곱, 오의 일 제곱이죠. 칠의 일 제곱. 자, 이 아이는 오의 제곱. 자, 곱하기 칠의 세제곱입니다. 라인을 맞춰달라 그랬죠. 공통인 소인수끼리 비교해야 되기 때문에 라인을 맞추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는 삼이 없어요. 삼이 없다는 것은 삼의 영 제곱이라고 딱 생각해 주시면 되죠. 자, 그래서 최소 공배수는 공통인 소인수에서 지수가 크거나 같은 것을 선택하는 거야, 얘들아. 지수가 크거나 같은 거, 크거나 같은 거 이렇게 선택해 주면 되겠죠. 그래서 여기 이 제곱, 여기 이 제곱, 여기 삼 제곱이 오면 되는 거야. 이게 최소 공배수예요. 자, 근데 이제 배수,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라고 했기 때문에 요 아이의 배수여야 됩니다. 그러니까 얘, 얘를 다 포함하면서 어, 더 커야 되죠. 자, 그래서 얘를 다 포함해야 돼. 근데 얘는 지금 삼이 없죠? 얘도 삼이 없죠? 그래서 일단은 일 번하고 이 번은 제껴주셔야 되고, 자, 얘는요, 삼의 제곱, 오의 제곱, 칠의 세제곱. 어, 그럼 얘는 같은 거네요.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의 배수가 맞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삼 번은 맞고요. 자, 정답 두 개입니다. 자, 얘는 안 되죠. 이 삼의 제곱을 어, 갖고 있어야 되는데 얘는 삼의 일 제곱밖에 안 되니까 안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 아이는요, 어, 삼의 세제곱이니까 요거 세 배 해주면 삼의 세제곱 될 거고, 오의 세제곱이니까 요거 오 배 해주면은 어, 오의 세제곱이 되겠죠. 그래서 요 아이의 배수가 맞겠네요. 그래서 정답은 삼 번, 오 번.